가슴이 아프면 모두 협심증일까요? 아닙니다. 협심증인 줄 알고 왔는데 8, 90%는 대부분 협심증이 아닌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협심증이라고 할까요? 그 증상과 진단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장 건강을 책임지는 심장내과 전문의 김유민입니다. 우리 몸의 장기는 혈액 공급으로 그 기능이 유지가 됩니다. 심장도 마찬가지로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을 통해 혈액 공급을 받는 장기입니다. 협심증은 이러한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혈관이 조금 좁아져서는 대부분 증상이 없으시고 그 관상동맥 직경이 한 60%에서 70% 이상 좁아지면은 이제 흉통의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심근경색과 협심증의 차이는 심근경색은 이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이 완전히 막히면서 심장 근육의 괴사가 동반이 되지만 협심증은 좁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혈액의 흐름은 유지가 됩니다. 따라서 운동과 같이 산소 요구량이 증가되는 그런 상황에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협심증의 원인은 관상동맥이 죽상경화에 의해서 좁아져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동맥의 가장 안쪽인 내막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과 같은 유발 요인에 의해서 손상을 받고 그 손상받은 내막에 콜레스테롤이 쌓여가지고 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죽처럼 걸쭉한 상태에서 단단하게 굳어진 현상을 죽상경화라고 부릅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듯이 협심증의 명백한 위험 인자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을 들 수 있으며 또한 비만, 스트레스 같은 것도 이런 협심증의 유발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흉통을 주소로 진료를 보러 오십니다. 가슴이 뻐근하다, 또 누가 가슴을 한 대 친 것처럼 먹먹하다, 또는 체한 듯이 답답하다 등을 이제 호소하시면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협심증은 대부분 안정시나 가벼운 일상생활에서는 증상을 느끼는 경우가 없습니다. 전형적인 협심증 증상은 언덕이나 계단을 오를 때 또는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때와 같이 평소보다 심장이 많은 일을 할 때 그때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강도가 센 운동이나 일을 하려면 심장이 평소보다 펌프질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려면 혈액 공급이 더 많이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제 협심증의 경우에는 이러한 좁아진 혈관을 통해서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협심증의 증상은 대부분 가슴 중앙이 먹먹하거나 뻐근하고 쉬면은 금방 가라앉습니다. 혈관의 협착 정도가 더 심해지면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발생하고 쉬어도 금방 가라앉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를 협심증 중에서도 위험한 상황이라 불안정 협심증이라고 부릅니다.
증상 발생 위치는 배꼽 위부터 턱 아래까지 어디든지 발생할 수 있으나 대부분 가슴 중앙에 생기고 심하면 그 주위로 통증이 뻗어나가는 방사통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진료를 받으러 오는 흉통 환자의 대부분은 심장 통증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 부위가 뜨끔하게 아프다든지 순간적으로 쿡 찌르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손가락으로 짚어보세요 했을 때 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가리키는 분들이 많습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킬 수 있는 증상은 심장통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의 가슴은 심장과 폐를 보호하기 위해 갈비뼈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가슴 중앙에 세로로 길쭉한 흉골이 있고 갈비뼈가 그 흉골에 가로로 붙어 있습니다. 이 흉골과 갈비뼈가 붙는 부위에 연골이 있습니다. 이 연골에 염증이 생긴 걸 늑골연골염이라고 부릅니다. 많은 경우에서 심장통이 아니라 이 늑골연골염일 경우가 많습니다. 아프다는 부위를 가리킬 수가 있고 눌렀을 때 압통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숨을 크게 쉴 때도 증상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늑골연골염뿐만 아니라 가슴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어깨 쪽이 특히 무리하게 아프다고 오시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런 경우는 대흉근의 근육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면은 최근에 팔굽혀펴기를 많이 한 후에 증상이 발생했다고 하시는데 흉근이 어깨 부위에 붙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에 의해서 근육통의 발생이 가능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협심증 증상을 근육통이나 연골염증 통증이라고 본인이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가슴 부위의 흉통은 반드시 심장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진단을 받으셔야만 합니다. 흉통이라고 무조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으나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여 치료 시기를 놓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협심증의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건 환자분의 증상을 자세히 물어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거의 반 이상이 진단이 되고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권유하게 됩니다. 혈관의 협착 정도를 확인하는 대표적인 검사에는 관상동맥 조영술이 있으며 최근에는 CT의 정확도가 높아져 CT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심초음파는 심장의 수축력 및 판막과 같은 구조물의 상태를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검사만으로는 혈관 상태와 심장의 구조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검사로 모든 질환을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나오기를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협심증뿐만 아니라 모든 질환은 정확한 진단을 통해 그 질환의 원인과 유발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협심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유발 요인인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을 철저히 조절하고 금연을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또한 흉통을 조절하기 위해 혈관 확장제와 같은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약물 치료에도 증상이 지속되면은 관상동맥 조영술을 통해 혈관 협착 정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스텐트 삽입술을 통해 협착을 제거하게 됩니다.
간혹 환자분 중에 무조건 스텐트를 넣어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매우 난감한 경우가 있는데 우리 몸은 가능한 원래 그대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스텐트를 삽입하게 되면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스텐트 안에 재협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약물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협심증의 주증상은 흉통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가슴이 아파서 일을 못하고 운동하는 게 두렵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언제 흉통이 다시 재발할지 몰라 늘 불안하고 심한 경우 우울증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협심증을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지 않는다면 심근경색이라는 무서운 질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심근경색과 협심증은 차원이 다른 질환입니다. 심근경색은 급사 이룰 수 있는 무서운 질환으로 협심증 단계에서 치료를 잘 받으시면 충분히 예방도 가능합니다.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심근경색의 예방을 위해서라도 협심증은 조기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협심증도 재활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운동선수도 부상을 입으면 재활치료를 통해 경기에 복귀합니다. 협심증 환자도 적절한 치료와 재활을 통해 본인의 업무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약물치료나 시술은 기본이며 재활치료를 통해 삶의 질이 향상되고 재발률도 극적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재활치료가 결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심폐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바로 재활치료입니다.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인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하기가 바로 심장 재활치료입니다. 최소 30분에서 40분 이상 지속할 수 있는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유산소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꾸준한 재활치료를 통해 재발률을 50% 가까이 낮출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협심증 환자는 반드시 유산소 운동을 하셔야만 합니다. 협심증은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질환입니다. 협심증은 삶의 질을 무너뜨리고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심근경색의 전 단계의 무서운 병입니다. 흉통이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말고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흡연을 하는 중년 이상의 남성은 흉통 비슷한 증상만 있어도 꼭 심장 전문의와 상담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람이 있다면 조기 진단과 치료를 통해 응급실에서 보는 일이 절대로 없었으면 합니다. 심근경색이 발생한다면 응급실에서 저를 보는 것도 운이 좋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상 심장내과 전문의 김유민이었습니다.